친절한 광현 씨가 맛나게 구워주는 완판에서 예, 소주는 말고 아무튼 삼겹살을 먹읍시다.
사이다 한 잔. <laughs> 여기 뭔가 판이 커서
그러니까 그건 되게 좀 신기한 것 같아.
마음이
신기하다기보다는 누나가 누나 집에 있- 있다며 그 큰 판.
마음이 뭔가 되게
야, 그거 별로 안 크더라.
그래?
어.
이거랑 비교해봐.
이건 근데 넓잖아. 그거는 길은 느낌 아니야, 약간?
그냥 한 육, 육, 칠십 되는 것 같은데?
저희 모듬 세 개랑 버섯 시켰거든요.
그 인터뷰 아무것도
어때? 뭐 언제 간다고.
그래서 막 때려봤어. 근데 되게 커플이 둘이 커플이었다? 근데 남자가 한 번 되게 이렇게 날 쳐다보고 여자가 한 번 이렇게 날 쳐다보는 거야. 그래서
나는 피해가겠다.
계란찜. 저희 근데 저희 잘 먹어야죠.
계란찜은
저희 근데 저희 잘 먹어야죠. 실례지만 사장님 성함이
근데 어떻게 나오냐?
예.
광현이세요? 저희 이름 보고 왔어요, 방금.
왜요?
아, 저희 아는 아는 분이 성함이 같으셔서
아는 분이
아, 정말요?
아, 한번 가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
그래요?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좋은 이미지입니까? 아시는, 아시는 분이?
예, 예, 예.
다행이네요.
존경하는 분이에요. 방송 중에 <laughs> 방송 중.
더 크게 얘기해.
아니.
떨리 떨리지 말고 하란 말이야.
고추는 매워.
딸꾹질하는 김장구를 위해 사이다를 한 잔 시켰다.
아.